8월 10일 대천해수욕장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김용빈에게 정말 특별한 날이 다가옵니다. 여러분, 이건 놓치면 평생 후회할 것 같습니다. 바로 김용빈 생애 첫 바다 무대입니다. 트로트 역사상 이런 일은 흔치 않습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듣는 김용빈의 목소리 말입니다. 상상만 해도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미스터트롯3 우승자 김용빈이 바다에서 노래합니다. 8월 10일 저녁 8시 대천해수욕장입니다. 보령머드축제 슈퍼콘서트 무대에 섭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닙니다. 김용빈에게는 정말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난 6월 사문진 나루터를 기억하시나요? 전국에서 50대 버스가 몰려들었습니다. 2,000명이 넘는 팬들이 김용빈을 보러 왔습니다. 4시간씩 달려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박 2일을 계획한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때의 감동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번 대천해수욕장 무대는 더욱 특별합니다. 김용빈이 처음으로 바다에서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바다를 보며 꿈꿨던 순간입니다. 이제 그 꿈이 현실이 됩니다. 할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요? 김용빈은 7살 때부터 트로트를 불렀습니다. 할머니가 손잡고 가르쳐주신 노래였습니다. 하지만 변성기가 오면서 7년 공백기를 겪었습니다. 공황장애와 우울증까지 앓았습니다. 그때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용빈아, 포기하지 마라. 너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수가 될 거야. 할머니의 그 말씀이 김용빈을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미스터트롯3에서 마침내 우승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부른 곡이 바로 감사였습니다. 돌아가신 할머니를 생각하며 불렀던 그 노래입니다. 모든 사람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김용빈의 진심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김용빈이 바다 무대에 섭니다. 8월 10일 대천해수욕장 머드광장 특설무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파도 소리와 함께 듣는 트로트를 말입니다. 김용빈의 감성 보이스가 바다바람에 실려 퍼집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무대가 될까요? 이날 콘서트는 TV조선이 주관합니다. 트로트 슈퍼콘서트라는 이름으로 열립니다. 장민호, 김용필, 김나희가 함께 출연합니다. 박지현, 나상도, 영기도 무대에 섭니다. 하지만 팬들의 관심은 온통 김용빈에게 쏠려 있습니다. 벌써부터 팬카페가 들썩입니다. 바다무대 보러 간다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대천까지 3시간 거리입니다. 하지만 팬들에게는 전혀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 기존 다른 무대에서 보여준 것처럼 전국에서 팬들이 모일 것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몰려들 것입니다.
김용빈을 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이번에는 바다에서 부르는 그의 노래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김용빈은 항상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모든 무대에서 그는 항상 그랬습니다. 긴장했지만 마음이 편했다고 했습니다. 팬들의 사랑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이번 바다 무대는 어떨까요? 분명 더욱 특별한 무대가 될 것입니다. 바다라는 무대 자체가 주는 감동이 있습니다. 거기에 김용빈의 목소리가 더해집니다. 정말 잊지 못할 밤이 될 것 같습니다. 김용빈은 이번 무대를 위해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여름 분위기에 어울리는 레퍼토리를 선곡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노래를 들을 수 있을까요? 바다에서 듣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은 어떨까요? 파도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그 선율 말입니다. 상상만으로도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김용빈의 무대는 언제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의 인생 자체가 하나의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이었던 김용빈입니다. 7년 공백기를 견뎌낸 김용빈입니다. 할머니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선 김용빈입니다. 미스터트롯3에서 마침내 우승한 김용빈입니다. 그 모든 이야기가 바다 무대에서 펼쳐집니다. 트로트와 바다의 만남이라니 말입니다. 정말 새로운 역사를 쓰는 순간입니다. 한국 트로트 100년 역사상 이런 무대는 흔치 않습니다. 김용빈이 또 하나의 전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공연이 끝나면 드론 라이트 쇼도 있습니다. 오후 9시 50분에 시작됩니다. 바다 위로 펼쳐지는 화려한 불꽃쇼입니다. 김용빈의 무대와 드론쇼까지 말입니다. 축제 마지막 밤을 완벽하게 장식할 것입니다. 보령머드 축제는 벌써 시작되었습니다. 세계인과 함께하는 신나는 머드 체험이 주제입니다. 머드 체험존과 다양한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축제의 하이라이트는 8월 10일입니다. 김용빈의 바다 무대가 있는 날 말입니다. 전국의 팬들이 대천해수욕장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사문진 때처럼 또 한 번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김용빈과 팬들이 함께 만드는 특별한 하루입니다. 바다라는 무대에서 펼쳐지는 감동의 향연입니다. 여러분도 함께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8월 10일 저녁 8시 대천해수욕장입니다. 김용빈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파도 소리와 함께 듣는 트로트 말입니다. 생애 첫 바다 무대에서 만나는 김용빈입니다. 할머니가 꿈꿨던 손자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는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트로트 역사에 새로운 한 페이지가 쓰여집니다. 김용빈과 함께 그 순간을 만들어 가세요. 놓치면 평생 후회할 무대입니다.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것입니다.
바다에서 듣는 트로트는 처음이니까요. 김용빈의 생애 첫 바다 무대니까요. 8월 10일 대천해수욕장에서 만나요. 파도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질 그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할머니가 꿈꿨던 손자의 모습을 직접 보세요. 사문집 나루터에서 느꼈던 그 감동을 다시 한번 느끼세요. 전국의 팬들이 또다시 모일 것입니다. 버스를 타고 기차를 타고 김용빈을 보러 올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특별한 하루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김용빈의 노래와 함께 여름밤을 추억으로 만들어 보세요. 축제의 마지막을 함께 장식해보세요. 드론 라이트쇼까지 끝나는 그 순간까지 말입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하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무대를 놓칠 수 있으신가요? 김용빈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면 댓글에 김용빈 최고라고 남겨주세요. 바다 무대가 기대되신다면 댓글에 기대된다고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설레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김용빈의 바다 무대를 응원한다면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주세요. 이런 감동적인 무대 소식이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스타의재발견에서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김용빈의 다음 무대 소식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놓치는 소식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응원하고 싶습니다.